가지고 다시 왔습니다. 지금 본격적인 휴가철인데 이쪽으로 샛길이 있어서 올라왔는데, 이쪽은 뭐 주차가 안 돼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차를 잠깐 대고 들어왔는데 이쪽은 뭐 엄청 더 한산한데요. 저쪽은 지난번 올려드린 거에 비하면은 인산인해입니다. 근데 별로 뭐 찍을 게 없어서 이렇게라도 찍어드리고 또 다시 찍어드릴게요. 한 1분이나 2분씩 제가 끊어가지고 찍어드리려고 합니다. 자동으로 업로드가 되니까 또 보셔도 되겠습니다. 저 멀리 보이시죠? 인산인해입니다. 인산인해. 분량도 채워야 되고 휴가철이라 딱히 뭐 더워서 찍을 것도 없고 그래서 속초 해수욕장에 또 나왔습니다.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이쪽 내려가 보겠습니다. 2분 내로 찍겠습니다. 더 찍으면 데이터도 닳고 많이들 안 봐요. 긴 거는 딱 질색이시더라고요, 보니까. 특히 MZ 세대들은 10초, 20초 이런 걸 좋아하고, 네, 점점 뭐 이렇게 컨텐츠 만들기가 쉽진 않지만 이렇게라도 좀 분량 채워드리겠습니다. 오늘 날씨 엄청 좋고 지금 저쪽은 인산이네. 지난번에 찍어드렸던 거에 비하면 정말 많습니다. 인산이네, 인산이네, 인산이네. 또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끊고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